유명한 이 사울이 회심해서 바울이 되는 그런 장면들이 나오고 있는데, 우선은 3절과 4절에 보시면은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렀어요. 여기에 이르는 것은 앞에 구절에 나온 것처럼 믿는 자들을 죽이려고, 예수 믿는 자들을 죽이려고 그렇게 해서 가까이 이르렀는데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땅에 엎드려져 들음에 소리가 있어 이르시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자, 여러분, 이 빛이 강하게 임했고 처음 경험해보는 이 현상 앞에서 분명히 사울은 이 존재가 하나님인 걸 알았어요. 그래서 5절에 보면은 대답하되 주여라고 하잖아요. 하나님인 걸 안 거예요, 지금. 하나님이 나타난 걸 알았어요. 그러면서 주여 누구시니까? 그러자 뭐라고 음성이 들려옵니까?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이때 사울은 엄청난 충격을 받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예수님이라는 생각을 절대 하지 못해서 예수 믿는 자들을 다 죽인 것인데 하나님이 예수님이라고 바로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질문이 5절에 나와 있어요. 주여 누구십니까? 예수님이 누구신가? 여러분, 이 질문은 우리의 삶을 바꾸어 버리는 질문이에요. 여러분들이 날마다 살면서 계속 던져야 되는 질문이 예수님, 예수님은 도대체 누구십니까? 나에게 예수님은 누구신가? 이것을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기도하실 때마다 되뇌어야 되고 여러분들에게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계속해서 날마다 정리하면서 살아가셔야 돼요. 그래서 저도 되게 좋아하는 찬양 중에 하나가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와 병든 자의 고침과, 이 찬양을 너무 좋아하거든요. 여러분들이 주여 누구십니까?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이것을 삶을 바꾸는 이 질문을 여러분들이 던지고 있는가 되돌아보시면서 나에게 예수님이 누구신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이 해를 거듭할수록 깊어져야 되고 해를 거듭할수록 그 질문에 대한 답이 정교해져야 돼요. 그것이 여러분들이 예수님과 가까워지는 그런 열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걸 기억하시고, 그래서 5절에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나이까 이르시되 나는 너가 박해하는 예수라. 6절에 보시면은 너는 일어나 시내로 들어가라. 너가 행할 것을 너에게 이를 자가 있으리라. 자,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이 그분이 누군지를 알게 될 때 무엇을 행할지도 알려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주님이 누구신지를 알게 되면 거기서 우리가 무엇을 하며 살아가야 되는가가 정확히 연결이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being과 doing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being, 즉 예수님이 누구신가라는 그 질문이 명확해질 때 예상치 못하게 내가 앞으로 행할 것들, 나의 사명이 뭔지가 명확히 드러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누구신가, 이 질문 여러분들이 날마다 던지셔야 되고, 의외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발견할 때 예상치 못하게 나의 사명에 가까워져 있는 모습을 우리가 발견하게 돼요. 왜냐하면은 나를 나보다 더 잘 아시는 분이 예수님이거든요.
그래서 예수님과 가까워지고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알면은 내가 나를 알 수 있는 것 이상으로 나를 알게 됩니다. 그래서 사명의 자리에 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질문이 이 미인과 관련된 질문 같지만 사실은 우리의 doing, 우리의 사명까지도 연결시켜 주시는, 깨닫게 하시는 질문이다 라는 걸 기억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19절, 20절을 보시면은요, 이제 사울이 바울이 되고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벌어지는 일인데, 음식을 먹음에 강건하여지니라. 사울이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며칠 있을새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한다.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이 예수님을 만난 후에 즉각 변화되는 사울의 삶을 바라볼 수 있어요. 첫째로 뭐랍니까? 음식을 먹음에 강건하여졌고, 그 다음에 사울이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며칠 있었다. 즉각 자신이 핍박했던 성도들과 교제하는 모습이 나타나요. 며칠을 같이 있었고, 동시에 그 다음에 나오는 구절이 뭡니까? 회당에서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는 것을 전파한다. 즉 회당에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바로 선포하는 거예요. 이렇게 회심하고 주님을 만났을 때 바로 변화되는 그 모습이 나타나고 있고요. 우리 역시도 날마다 하나님을 만날 때 변화된 나의 모습이 무엇인가를 사실은 하나님 앞에서 점검해 봐야 될 필요가 있다라는 거를 좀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31절. 그래서 저는 이거를 붙들고 이번 주에 좀 많이 기도를 했는데 통독하다가 31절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져서 수가 더 많아지니라. 저는 이것이 정말 그냥 성경에 써져 있는 구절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또 우리 교회를 놓고 기도할 때 붙잡고 기도하게 되는 기도가 이번 주간 됐었는데, 여기 보시면은 평안한 것. 여러분, 평안한 것이 생각보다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우리의 마음만 해도 사실은 우리가 회사 생활에서 또 여러 관계에서 계속해서 마음이 번잡해지고 불안해지고 계속해서 흔들리잖아요. 그런데 평안하여지는 역사, 모든 것이 평탄하게 흘러갈 수 있는 역사, 플러스 든든히 서가는 역사, 그리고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많아지는 역사, 이것이 우리 교회 안에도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역사가 우리 교회 안에도, 여러분들의 각 가정 안에도 이런 역사, 든든히 평안하게 서가는 역사가 있어야 되는데 어떨 때 이런 역사가 벌어지는가가 정확하게 성경에 기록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31번 질문에 던져놓은 게, 초대교회는 여러 가지 어려움 속에서도 건강하게 성장해 나갔어요.
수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건강하게 성장해 나가는데 그 이유가 무엇인가? 성경은 딱 두 개를 얘기하고 있어요. 하나는 주를 경외함, 그리고 두 번째는 성령의 위로. 주를 경외함과 그리고 성령의 위로가 있을 때 어려움 속에서도 건강하게 성장해 나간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 반드시 하나님, 주를 경외하는 우리 가정 되게 하시고, 주를 경외하는 우리 교회 되게 하시고, 주를 경외하는 사업장 되게 하시고, 이런 기도가 있어야 되고, 동시에 기도하실 때 성령의 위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럴 때 성령의 위로로 진행해 나갈 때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수가 더 많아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두 가지를 기억하셔야 돼요. 하나는 주를 경외함, 두 번째는 성령의 위로하심. 그런데 성령의 위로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지만 주를 경외함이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다시 한번 좀 설명을 드리고서 말씀으로 들어갈게요. 경외한다란 단어 여러분들이 너무나 많이 들어보시는 단어입니다. 근데 경외하는 게 그럼 뭐예요? 물어보면은 생각보다 잘 정리 못하시고 있는 단어입니다. 우리의 신앙이 성장해 나가는 것 중에 하나는 우리가 너무나 익숙하게 알고 있는, 너무나 들어서 많이 알고 있는 그 단어가 뭔지를 정확히 아는 거예요. 전에는 많이 들어서 단어만 알고 있었는데 그 단어가 의미하는 게 이거다. 이게 확 다가올 때 우리 신앙이 성숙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를 경외한다 했을 때는 이게 이제 성경에서 앞으로 굉장히 많이 나올 거예요. 사도행전에서. 그러면 주를 경외하는 게 뭔지 그냥 경외하는 단어만 아는 게 아니라 그 단어의 뜻이 뭔지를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이걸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은 경외라는 것은 두 가지입니다. 존경하고 두려워한다. 존경하고 두려워한다. 예, 두 가지 뜻이에요. 하나는 존경하는 거예요. 하필이면 저희가 또 이제 어버이 주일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시겠지만 이 자녀가 부모를 공경하잖아요. 이 공경한다는 것은 무겁게 여기는 거예요. 이 자녀가 부모를 무겁게 여기기 때문에 때 되면 찾아뵙는 거잖아요. 자녀가 부모를 무겁게 마음에 여기니까 그 부모의 뜻을 헤아리는 거잖아요. 근데 자녀가 부모를 무겁게 여기지 않으면, 가볍게 여기면 때가 돼도 안 찾아가요. 그리고 가볍게 여기면은 그분의 부모님의 뜻을 헤아리지 않아요. 그 마음을 살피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공경 중에 하나, 이게 경외 중에 하나가 공경인데 공경은 마음속에 무겁게 여기는 거, 존재감이 있는 거, 마음의 수치로 따지자면 내 마음의 최소한 97, 98%가 하나님으로 많이 차 있는 거. 그래서 뭐를 생각하거나 결정할 때 하나님이 많이 비중이 돼서 결정하게 되는 거. 그것이 이제 공경한다라는 단어고, 이 경외할 때 하나가 두려움이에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셔야 돼요. 우리가 너무 신앙이 좀 치우쳐서 하나님이 참 좋은 거는 좋아요. 근데 좋으신 하나님 하면서 하나님은 뭐 좋으셔야 돼요. 혼내셔도 안 돼요. 뭐 내 기도만 들어주면 돼요. 이런 식으로 가면 큰일 나는 거예요. 하나님은 좋으신 분이지만 동시에 우리가 경외해야 되는 분이에요. 경외 중에 하나가 두려운 분이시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세상 사람들도 자기가 믿는 신들을 믿을 때 두려워해요. 근데 두려워하는 이유가 명확히 달라요. 저희는 세상은 자기가 믿는 신을 왜 두려워하냐면은 안 믿으면은 벌 주고 죽이니까. 그래서 벌벌 떨어요. 벌 받을까 봐. 근데 저희가 믿는 사랑의 그 하나님은 우리가 두려워해야 되는 건 맞는데 두려워해야 되는 이유가 좀 달라요. 단순히 그분이 우리가 잘못하면 지옥 보내니까, 단순히 우리가 잘못하면 큰 벌 주니까, 그 차원이 되면 안 돼요. 그럼 왜 그분을 두려워해야 되느냐? 성경이 말하는 경외는, 그 경외에 포함된 그 두려움은 그분을 사랑하기 때문에 두려워해야 되는 거예요. 너무 사랑해서 두려운 거예요. 제가 가끔 그 얘기를 하는데 전 되게 두려워하는 사람이 한 명 있어요. 저 안에 있어요. 이게 뭐 저를 혼내서 두려워하는 게 아니에요. 너무 사랑하고 너무 가까워요. 너무 보낸 세월이 많고 너무 같이 할 시간이 많아요. 너무 가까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까딱 잘못하면 무의식중으로 상처를 줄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은 여러분들 더 잘 아시겠지만 살다 보면은 내가 거의 다 안다고 생각을 해버리는 거예요. 근데 아는 게 아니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내가 혹시나 상처를 주지는 않을까 두려워하는 거. 사랑하기 때문에 두려워하는 거. 근데 그게 우리 성령 하나님한테 있어야 돼요. 성령 하나님을 너무 사랑하는데 내가 내 마음속에 계시는데 성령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사랑하셔서 절대 안 떠나시고 여러분 안에 계셔요. 심지어 어느 정도로 계시냐? 우리가 때로 죄를 저지를 때 너무 아파하시면서도 떠나지 않고 계세요. 사랑하셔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얼만큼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되냐면은 내가 짓는 죄악이, 내가 짓는 생각이, 내가 짓는 마음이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을 너무 아프게 하지 않을까? 그분을 너무나 아프게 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 그 정도로 두려워하셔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너무나 자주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시는데 그 하나님을 만홀히 여기고 경홀히 여길 때가 많아요. 예. 그래서 우리가 죄를 짓는다는 거는 안에 성령님이 계시는데 그거가 안 계셔, 그냥 없어라고 생각해버려야 죄를 짓거든요. 눈 딱 감고. 그게 무시하는 거예요. 그게 성령 하나님 아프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를 경외함이란 단어에 대해서 개념이 날마다 심화되셔야 되고 디벨롭이 되셔야 돼요. 그래야 진짜 주를 경외하게 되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두 가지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 이것으로 진행하여졌더니 초대교회는 수많은 어려움 속에서도 건강히 성장하였더라. 이것이 여러분들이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실 때 붙잡고 하셔야 되는 기도가 되셔야 되고, 동시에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가정을 위해서, 여러분들의 일터를 위해서 기도하셔야 될 때 이것을 붙잡고 주를 경외하는 성령의 위로로 진행되는 그런 가정, 그런 교회, 그런 사업장, 또 그런 직장 되게 해달라고 여러분들이 꼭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것들 기억하시면서 저희 9장 한번 함께 또 들을게요.
제9장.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게 가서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 함이라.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땅에 엎드러져 들음에 소리가 있어 이르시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주여, 누구시니이까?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너는 일어나 시내로 들어가라. 네가 행할 것을 네게 이룰 자가 있느니라.
같이 가던 사람들은 소리만 듣고 아무도 보지 못하여 말을 못하고 서 있더라. 사울이 땅에서 일어나 눈은 떴으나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사람의 손에 끌려 다메섹으로 들어가서 사흘 동안 보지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아니하니라. 그때 다메섹에 아나니아라 하는 제자가 있더니 주께서 환상 중에 불러 이르시되,
아나니아야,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일어나 직가라 하는 거리로 가서 유다의 집에서 다소 사람 사울이라 하는 사람을 찾으라. 그가 기도하는 중이니라. 그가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들어와서 자기에게 안수하여 다시 보게 하는 것을 보았느니라.
주여, 이 사람에 대하여 내가 여러 사람에게 듣사온즉 그가 예루살렘에서 주의 성도에게 적지 않은 해를 끼쳤다 하더니 여기서도 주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을 결박할 권한을 대제사장들에게서 받았나이다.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
아나니아가 떠나 그 집에 들어가서 그에게 안수하여
형제 사울아, 주 곧 네가 오는 길에서 나타나셨던 예수께서 나를 보내어 너로 다시 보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신다.
즉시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어져 다시 보게 된지라. 일어나 세례를 받고 음식을 먹음에 강건하여지니라.
사울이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며칠 있을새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듣는 사람이 다 놀라 말하되,
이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이 이름을 부르는 사람을 멸하려던 자가 아니냐? 여기 온 것도 그들을 결박하여 대제사장들에게 끌어가고자 함이 아니냐?
사울은 힘을 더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하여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을 당혹하게 하니라. 여러 날이 지나매 유대인들이 사울 죽이기를 공모하더니 그 계교가 사울에게 알려지니라. 그들이 그를 죽이려고 밤낮으로 성문까지 지키거늘 그의 제자들이 밤에 사울을 광주리에 담아 성벽에서 달아내리니라. 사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을 사귀고자 하나 다 두려워하여 그가 제자됨을 믿지 아니하니, 바나바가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그가 길에서 어떻게 주를 보았는지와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과 다메섹에서 그가 어떻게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였는지를 전하니라. 사울이 제자들과 함께 있어 예루살렘에 출입하며 또 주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고 헬라파 유대인들과 함께 말하며 변론하니, 그 사람들이 죽이려고 힘쓰거늘 형제들이 알고 가이사랴로 데리고 내려가서 다소로 보내니라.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그때 베드로가 사방으로 두루 다니다가 룻다에 사는 성도들에게도 내려갔더니 거기서 애니아라 하는 사람을 만나매 그는 중풍병으로 침상 위에 누운 지 8해라. 베드로가 이르되,
애니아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시니 일어나 네 자리를 정돈하라.
한데 곧 일어나니 룻다와 사론에 사는 사람들이 다 그를 보고 주께로 돌아오니라. 욥바에 다비다라 하는 여제자가 있으니 그 이름을 번역하면 도르가라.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심히 많더니 그때 병들어 죽음의 시체를 씻어 다락에 누이니라. 룻다가 욥바에서 가까운지라. 제자들이 베드로가 거기 있음을 듣고 두 사람을 보내어 지체 말고 와달라고 간청하여 베드로가 일어나 그들과 함께 가서 이르매 그들이 데리고 다락방에 올라가니 모든 과부가 베드로 곁에 서서 울며 도르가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에 지은 속옷과 겉옷을 다 내보이거늘 베드로가 사람을 다 내보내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돌이켜 시체를 향하여 이르되,
다비다야, 일어나라.
그가 눈을 떠 베드로를 보고 일어나 앉는지라. 베드로가 손을 내밀어 일으키고 성도들과 과부들을 불러들여 그가 살아난 것을 보이니 온 욥바 사람이 알고 많은 사람이 주를 믿더라. 베드로가 욥바에 여러 날 있어 시몬이라 하는 무두장이의 집에서 머무니라.